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ROKS 인천 에프에프지 팔일일 함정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내부 설계, 무장 및 성능, 그리고 가격 측면까지 가능한 자료를 바탕으로 정밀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잠시 정지, 이 영상은 공개된 자료와 분석을 기반으로 한 것이며 보안상의 이유로 일부 세부는 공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함정 측면, 함위 전방과 상부 구조물을 보여준다. 나레이션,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인천급 호위함은 길이 약 백십사 미터, 폭 십사 미터, 흘수 약 사 미터 수준입니다. 공기 무게 기준 배수량은 약 이천삼백 톤, 만재 배수량은 약 삼천이백오십 톤 수준입니다. 함위 외양은 매끈한 선체 라인을 지니고 있으며 함교 구조와 레이더돔, 안테나 구조물 등이 통합된 상부 구조가 특징입니다. 연돌, 스택 구조는 낮게 설계되어 있고 미사일 발사관과 헬리콥터 격납고가 함미 쪽에 배치되어 있어 균형 잡힌 구성입니다. 외관의 강점은 레이더 반사면을 줄이기 위한 설계가 일부 적용된 점, 돌출 구조가 최소화된 점 등이 꼽힙니다. 적 탐지 가능성을 낮추고 외형도 세련되게 보이도록 설계된 느낌이 있습니다. 카메라가 갑판 위, 미사일 발사대, 포탑, 함교 쪽을 클로즈업한다. 나레이션, 함위 전방에는 백이십칠 밀리미터 엠케이 사십오 모드 사 함포가 탑재되어 있으며 함위 중앙 구조물 주변에는 레이더, 전자광학 센서, 안테나 등이 복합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함미 쪽에는 헬리콥터 격납고와 착륙 데크가 있고 미사일 발사관도 함미 측면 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미사일 발사관은 에스에스엠 칠공공 케이 해성, 대함미사일 팔 기, 하어용 대지 공격 미사일 팔 기 등이 쿼드 팩 형태로 배치되어 있고 근접 방어용으로는 램, Rolling Airframe 미사일, 발사체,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펠랭크스 씨아이더블유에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함정에는 어뢰 발사관도 설치되어 있어 대잠전 능력도 어느 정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외관면에서의 약점이라면 스텔스 설계가 완전히 극대화된 것은 아니어서 일부 돌출 안테나나 레이더 구조가 시야에 드러나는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엄밀한 스텔스함보다는 균형 잡힌 다목적 호위함 설계 쪽에 더 무게를 둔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 전환, 함 내부 통로, 조종실, 장비실 등 모형 또는 공개된 내부 사진 혹은 일러스트 삽입. 나레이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개된 자료가 제한적이지만 함 내부 구성에 대한 일반적인 호위함 구조와 공개된 도면, 언론 보도 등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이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함교 내부에는 함장이 있고 전투정보실, 씨아이씨, Combat Information Center, 이 위치하며 센서 모니터링, 통신, 작전 지휘 시스템이 집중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레이더, 전자전, 이더블유, 장비, 탐지 장비 등으로부터 수집된 정보를 통합 분석해 작전 명령이 하달됩니다. 선원용 구역에는 숙소, 병사실, 부관실, 기계실, 기관실, 전기실, 전산장비실 등이 있으며 각 공간은 방수벽, 방폭구조, 소방설비 등이 갖춰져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헬리콥터 격납고 내부에는 정비구역, 연료보급 설비, 무장 탑재 설비, 승하선 장비 등이 들어가 있으며 착륙 데크와 격납고 입출입구 설계가 함교 상부 구조와 연계되어 있습니다. 기계실 부근에는 추진 시스템, 기관실, 보조 발전기실, 냉각 시스템, 배관, 연료 저장 탱크 등이 있으며 내부 공간은 함정의 균형과 방진, 방열을 고려한 구조로 설계되었을 것입니다. 내부의 한계로는 좁은 공간, 유틸리티 배관과 전선이 복잡하게 얽힌 구조, 유지보수 동선 문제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함정 내부는 공간 제약이 크기 때문에 설계 시 동선 최적화, 안전성 확보, 소방, 방폭 대책 등이 매우 중요합니다. 카메라가 추진 시스템 모형, 터빈실 또는 모의 엔진룸 영상 혹은 도면을 보여준다. 나레이션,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급 함정은 씨오디오지, Combined Diesel Over Gas, 추진 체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즉, 평상시 항해는 디젤 엔진으로 고속 항진이 필요할 때는 가스터빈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디젤 엔진으로는 엠티유 일이브이 천백육십삼 테라바이트 팔십삼 계열이, 가스터빈으로는 지사이 엘엠이오공공 계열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대 속도는 약 삼십 노트, 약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 수준이며 순항 속도는 약 십팔 노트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속거리는 약 사천오백 해리, 약 팔천 킬로미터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함정이 원거리 작전이나 순항 작전에서 유연성을 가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승조원은 대략 백사십 명 내외이며 작전 수행 및 유지 관리 인원 등이 포함됩니다. 센서 및 전자전 장비도 중요합니다. 인천급 함에는 에스피에스 오오공 케이 쓰리디 공중 탐지 레이더, 에스피지 오사공 케이 사격 통제 레이더, 에스큐에스 이사공 케이 선체장 탑재 소나, 전자광학 추적 시스템 이오티에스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 레이더는 가이너 나이트라이드, 간, 기술 적용 등 업그레이드되어 성능 향상이 이루어졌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체계, 대함 및 대잠 무장, 유도 미사일 시스템 등이 상호 연계되는 통합 전투체계, Combat Management System, Naval Shield 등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장 성능 면에서는 앞서 언급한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 외에 대함 미사일 해성 팔 기, 대지 공격 미사일 하어용 팔 기, 근접 방어용 램 발사체, 펠랭크스 씨아이더블유에스, 어뢰 발사관 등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중 위협 대응 능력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해상, 대공, 대지, 대잠 작전을 어느 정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 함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측면의 강점은 유연한 추진 체계, 비교적 넓은 항속거리, 다중 무장을 통한 전천후 대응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호위함, 급이라는 점에서 항공전투기 운용 능력이나 항모급 전력을 대체할 수준은 아니라는 점, 혹은 스텔스 성능 한계 등이 지적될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드론 또는 외부 시야로 함이 항해하는 장면 또는 연습 작전 장면을 보여준다. 나레이션, 가격, 즉 건조 비용 측면은 공개된 공식 자료가 많지 않지만 유사 프리깃, frigate 또는 경호위함 건조 비용과 보도자료 및 국방부 발표 등을 참고하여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에프에프엑스 사업 자체는 수천억 원대 규모의 사업으로 알려져 있으며 단일 함정의 건조 비용은 수백억 원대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일반 언론 보도나 공개 문헌에서는 인천급 함정 하나의 구체적 단가를 명확하게 언급한 것은 찾기 어렵습니다.
즉, 자료가 제한적입니다. 또한 유지비용, 운용비용, 무장 및 전자전 시스템, 업그레이드 비용 등을 모두 포함하면 실제 생애 비용은 더욱 높게 책정될 것입니다. 만약 미래의 대한민국이 항공모함급 혹은 경항모, 케이씨브이에이 등을 건조한다면 보도에 따르면 그 사업비는 약 십팔억 달러, 미화 기준 수준이 될 가능성이 거론되기도 합니다. 이 경우 운영비 또한 연간 수억 달러 단위로 추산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천급 함정 자체의 가격은 공식 문서 없이 단순 비교나 추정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카메라가 다시 함 내부 또는 외부 전체 모습을 보여주며 마무리 분위기를 조성한다. 나레이션. 요약하자면 ROKS 인천, 인천급 호위함, 은 대한민국 해군의 중형 전투함으로서 외관은 깔끔하고 돌출 구조를 최소화한 설계, 내부는 작전 중심 구조, 추진 성능은 유연한 씨오디오지 방식, 무장과 센서 체계는 다중 위협 대응 능력을 갖춘 구성, 가격은 공개 자료가 제한적이지만 상당한 건조 및 운용 비용이 수반될 것으로 예상되는 함정입니다. 이 함은 항공모함 수준의 능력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연안작전, 해상경계, 대잠임무, 대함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전투함으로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인천급의 형제함 또는 후속 함정, 예, 대구급, 향후 경항모 등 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